안녕하세요. 오늘은 민어. 저번에는 이제 민어 제가 설명드린 대로 낚시터에서 잡는 민어는 이제 일명 짜통이라고 할 수 있는 민어죠. 네, 그 명칭은 제가 그전 영상으로 올렸는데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큰 민어라고 하죠. 그건데 이게 정말 지금 보시는 게 오리지널 민어입니다. 이거는 배낚시로 잡은 민어고요. 이번 영상은 제가 아닙니다. 저는 지금 해외에 나와 있기 때문에 당분간 영상 올릴 수 없어서 영상 조금 괜찮은 거 찍은 거 있으면 좀 보내달라고 해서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제가 그냥 살짝만 편집해가지고 그냥 네, 한번 심심해서 올리려고 합니다. 이제 제가 안 찍은 거라서 그런지 제 장비를 놓고 갔는데 조금 초점이 조금 <laughs> 네, 잘 안 보이네요. 잘 안 나오게 찍으셨어요. 네. 지금 민어는 이제 껍질하고 이제 부레 따로 달라고 하셔가지고 머리 같은 거 매운탕 머리 그래서 이제 이렇게 비닐을 제거하고 있어요. 아, 근데 낚시에서 잡아오시는 분들 꼭 알아두셔야 될 게 있습니다. 낚시했을 때 자꾸 꼭 아가미 쪽 이제 이런 거 네이버나 유튜버 찾으면 나오거든요. 아가미를 따서 피를 꼭 빼야 돼요. 이번 같은 경우는 피를 네, 거의 안 빼서가지고 지금 거의 조금 피가 굳었어요. 그래서 보니까 너무 조금 살쪽 피가 좀 있고 그리고 조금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. 이런 거는 이제 전이나 이런 걸로 네, 드시겠죠. 네, 아마 제가 하시는 분이 말씀해 주셨을 거예요. 네, 영상 보는데 되게 안 좋더라고요. 이제 이렇게 배를 가르면 민어의 꽃이라고 볼 수 있죠. 이제 부레, 이건 부레 아니고요. 지금 떼어내는 게 이제 부레입니다. 자, 보이죠? 이제 보일 거예요. 부레. 이것이 부레입니다. 부레. 되게 부레는 식감이 되게 진짜 신기해요. 젤리 같기도 하고 쫀득하기도 하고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여름에는 이제 민어가 회는 이제 민어가 이제 보양식이라고 하잖아요. 꼭 한번 드세요. 민어 전문점에서. 네, 그러면 막 민어 코스로 해주는 데는 회, 전, 민어전, 뭐 부레 이렇게 다 나오거든요. 부레 없는 민어집 뭐 좋긴 한데 다 비싸잖아요. 비싼 거 먹는 김에 그냥 부레 나오는 대로 먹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오로시를 하고 있는데 보면 이렇게 피가 뭉쳐있는 데가 많은 것 같고 살 색깔이 조금 예, 회로는 조금 맛없을 것 같은, 딱 봐도 <laughs> 좀 상태가 안 좋죠. 네, 그래서 피를 꼭 빼야 돼요. 네, 힘들게 낚시해가지고 잡은 건데 그리고 되게 사이즈도 좋고 한 제가 봤을 때 8kg 되는 것 같거든요. 아깝잖아요. 피 무조건 빼시죠. 안 그러면 그냥 구이로 드셔야 되거나 예, 못 드실 수도 있습니다. 네, 꼭 참고하세요. 오로시를 계속 하고 있고 저 부레는 이제 저 빨간 핏기 보이는 거를 이렇게 제거해줘야 돼요. 그 금막들이 막 붙어있거든요. 영상 보니까 좀 이따 좀 나오긴 하는데 그 금막을 이렇게 떼주면 됩니다. 저 뼈 머리는 매운탕 거리로 하신다고 해서 이제 작업하시는 거 좀 더 작업해서 따로 드시고 이제 이렇게 부레를 저렇게 금막들이 붙어있어요. 그래서 지금 금막을 제거하고 계시고요. 금막이 잘 안 떨어지나 봐요. 우선 저는 지금 숙성에 대해서 지금 배우고 있는데 숙성하는 방법이 너무 여러 가지예요. 되게 다양하고 생선 종류들마다 숙성 시간 뭐 이런 게 진짜 각각 각색이라서 너무 재밌게 배우고 있지만 아주 힘들어 죽겠습니다. 빨리 가서 저도 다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고 내년을 위해서 <clears throat> 내년에 작은 네, 가게 하나를 오픈할 예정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열심히 배우고 있고 지금 영상 찍고 있는 데서 이제 낚시터에서 회 잡아주는 것도 여기서도 계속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금막을 다 제거하면 이렇게 쭉 잡으면 이렇게 핏기 고이는 데가 다 빠집니다. 영상 끝났네요. 제가 다음에 또 영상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